어디론가 가는 중. 만복씨, 가만히 있으세요.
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예? 만복씨.
더 우회전입니다.
팔당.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좌회전입니다.
우회전입니다. 우회전을 하고 좌회전을 하래. 팔당맨, 팔당맨, 팔당맨. 카페 스토리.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이어서 목적지 부근입니다.
좌회전입니다. 목적지 부근. 집에서 한 얼마나 걸렸을까? 한 이십 분도 안 걸린 것 같아. 카페 스토리에 왔어요. 되게 야외가 엄청 잘 돼 있다고 하더라고요. 주차를 하고 가볼까요? 뭔 소리야? 어? 가자. 신나버린 댕댕이들. 카페 이용 안내. 이제 반려동물들을 많이 데리고 오니까 이렇게 리드줄을 꼭 챙겨야 한다고 합니다. 이렇게 리드줄이 꼭 필요하답니다. 오, 날씨가 너무 좋아. 약간 되게 정원 같아요. 카페 스토리. 오, 야외가 엄청 잘 꾸며져 있다. 풀어놓고 있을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그걸 여쭤보러 가보려고 합니다. 음, 아, 여기 진짜 잘 됐는 게 봐봐요. 이렇게 엄청 커요. 일단 주문을 했어요. 그리고 저기 맞은편에가 펫 가든인데 이렇게 안 보이네? 이렇게 저기는 강아지들을 풀어놓고 있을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강아지 이렇게 일로와.
어디 갔다 왔어? 포기만 시장, 포기만 시장. 오, 야야야! 친구들과 뛰어다니느라 정신이 하나도 없네. 뭔가 여기 좋은 점이 이렇게 텐트 안에 따뜻하게 있을 수가 있고 바로 아가들을 볼 수가 있어서 너무 좋은디? 지금 만복이는 친구들과 열심히 뛰어놀고 있어요. 뭔가 안 춥고 따뜻해서 되게 좋다. 원래 이렇게 야외에 있으면은 춥고 막 그런데 좋네요. 좀 강아지 키우시는 분들한테 추천해드릴 만한 곳인 것 같아요. 엄청 잘 돼 있어요. 다른데 강아지 동반 카페 이런 데를 가면 계속 안고 있어야 돼, 안고 있어야 되거나 계속 데리고 있어야 되는데 여기는 딱 강아지들 데리고 온 구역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딱 강아지 키우시는 분들만 들어오셔서 있을 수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계속 뛰어놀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산책하다 보면 자유롭게 이제 풀어주지를 못하니까 애기들이 뛰어놀고 싶어도 요즘에는 꼭 필수로 목줄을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맞다, 만복이. 만복아, 뜨거워 뜨거워. 일로와 일로와. 만복이가 지금 놀다가 방금 왔어. 만복아, 형아 어디 갔니? 또 우리 만복씨가 어디 있는지 한번 찾으러 가야 되기 때문에. 만복아! 지금 아주 신이 제대로 나셔가지고 만복이가 짖고 난리가 났어요. <laughs> 만복아.
이렇게 여기는 밖에 펫 가든이라고 견주분들이 체험하실 수 있는 곳도 있고 완전 좋답니다. 저는 저, 저기 보이는 텐트의 자리를 잡았습니다. 따뜻해서 좋아요. 만복아! 일로와.
싶어. 손을 잡아줘. 보이지 않아도 마음으로 날 느껴줘.
아니네.
우리 말야 오늘보다 더 가까워진다면 얼마나 좋을까. 손을 잡아줘. 만질 수 없어도 서로 같은 마음이니까. 눈을 감고 너의 온기를 상상해. 그럼 마치 우리 함께 있는 것 같아. 저 사랑을 말하고 싶어. 손을 잡아줘. 보이지 않아도 마음으로 날 느껴져. 우리 말야 오늘보다 더 가까워진다면 얼마나 좋을까. 손을 잡아줘. 만질 수 없어도 서로 같은 마음이니까. 눈을 감고 너의 온기를 상상해. 그럼 마치 우리 함께 있는 것 같아.